모든 위대한 이야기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시작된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인도양 한가운데서 시작된다. 고대 전설, 잃어버린 보물, 그리고 손대지 않은 자연이 만나는 곳. Go Discover 케이알와 함께 세이셸의 영혼을 찾아 떠나보자. 신비롭고 숨막히게 아름다운 섬 낙원을. 프랄랭섬과 전설적인 발레 드 메이. 세이셸의 중심부에 숨겨진 프랄랭섬은 마치 다른 시대로 통하는 문처럼 느껴진다. 이곳에는 발레 드 메이 자연보호구역이 있다. 너무도 매혹적이어서 초기 탐험가들은 여기를 에덴 동산의 원형이라 믿었다. 고대 야자수의 거대한 나무 아래를 지나면 공기는 신비로 가득 차고 나무잎의 속삭임은 창조의 이야기를 들려준다. 이 숲은 코코 드메르가 야생에서 자라는 지구상의 유일한 장소다. 세계에서 가장 큰 이 상징적인 씨앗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독특한 형태를 지녔다. 풍만하고 관능적이며 신화적인 의미로 가득하다. 수세기 동안 다산과 관능의 상징으로 숭배되어 온 그것은 단순한 식물학적 호기심이 아니다. 세이셸 사람들에게 이는 섬의 자연적인 신비로움을 상징하는 살아있는 존재이다. 발레 드 메이를 탐험하는 것은 희귀 식물을 관찰하는 것 이상의 경험이다. 시간이 멈춘 선사시대의 세계로 들어가는 몰입이며 모든 길은 자연에 숨겨진 경이로움 속으로 이어진다. 무티아, 저항과 열정의 춤. 세이셸의 영혼을 이해하려면 무티아의 심장 박동을 느껴야 한다. 이것은 단순한 춤이 아니다. 거칠고 리드미컬한 저항과 욕망의 표현이다. 노예제의 그림자 속에서 태어난 무티아는 강력한 문화적 저항의 형태로 등장했다. 목소리가 억압되고 정체성이 지워졌던 시대에 이 춤은 노예들에게 말이 아닌 북소리와 움직임, 그리고 영혼으로 써내려간 그들만의 언어를 주었다. 밤이 되면 달빛 아래 맨발의 춤꾼들이 타오르는 불씨 주위에 모인다. 공기엔 소금기와 연기의 향이 가득하다. 북소리는 천둥처럼 울리며 땅을 통해 몸속 깊이 퍼진다. 몸의 흔들림, 발걸음 하나하나가 자유를 되찾는 행위이자 생존을 축하하는 의식이며 집단 기억의 분출이다. 오늘날에도 무티아는 소중한 전통으로 이어지고 있다. 단순한 공연을 넘어 살아 숨쉬는 세이셸의 과거와 현재를 잇는 문화적 심장 박동이며 오늘날까지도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매혹하며 힘을 불어넣고 있다.
수면 아래 알다브라 환초의 경이로움. 문명과는 거리가 먼 극히 드문 발길만이 닿은 그곳에 지구에서 가장 외딴 보물 중 하나가 있다. 알다브라 환초, 유네스코 세계유산이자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산호 환초인 알다브라는 자연 그 자체의 원초적인 모습을 간직한 곳이다. 인간의 개발이 닿지 않은 이 광대한 산호섬 고리는 생명으로 가득한 석호를 품고 있다. 지상에는 십오만 마리가 넘는 거대한 육지거북이 서식한다. 지구상에서 가장 많은 개체수를 자랑하는 곳이다. 이 온순한 거북들은 고대의 서식지에서 자유롭게 돌아다닌다. 하지만 수정처럼 맑은 물 아래에는 또 다른 세계가 펼쳐진다. 반짝이는 물고기 떼가 산호 미로를 누비고 만타가오리는 우아하게 미끄러지며 암초 상어들은 조용히 순찰한다. 이곳은 색과 움직임, 생물 다양성으로 살아 숨쉬는 다이버들의 천국이다. 출입이 제한되어 있어 알다브라를 찾는 것은 단순한 여행이 아니라 진정한 특권이다. 이곳을 방문하는 것은 자연 그대로의 지구, 거칠고 광활하며 숨 막히게 아름다운 세상을 목격하는 일이다. 해적, 전설, 그리고 숨겨진 보물. 세이셸의 순수한 해변과 고요한 파도 아래에는 모래와 시간 속에 묻힌 비밀들이 잠들어 있다. 이 군도는 대양의 모험, 숨겨진 부, 그리고 대담한 무법자들의 이야기로 가득한 역사를 간직하고 있다. 해적의 황금 시대에 이 섬들은 전략적 피난처로서 훔친 보물을 숨기고 바다 너머로 사라지기에 완벽한 장소였다. 가장 유명한 전설 중 하나는 무자비한 프랑스 해적 올리비에 르바세르에 관한 이야기다. 그는 세이셸 어딘가에 거대한 재산을 숨겨두었다고 전해진다. 처형 직전 그는 군중 속으로 수수께끼 같은 메시지를 던졌다고 한다. 그의 보물로 가는 암호화된 지도였지만 오늘날까지도 그 해독은 이루어지지 않았다. 수년 동안 수많은 보물 사냥꾼, 역사학자, 몽상가들이 이 미스터리를 풀려 노력해왔다. 그러나 아무도 성공하지 못했다. 그 매력은 여전하다. 햇살에 빛나는 해변 아래 혹은 섬의 밀림 깊숙한 곳 어딘가에 상상도 못할 보물이 여전히 잠들어 있을지도 모른다. 이렇듯 역사와 신화, 미스터리가 어우러져 세이셸의 짜릿한 긴장감을 더한다. 모래 한 알조차도 단서가 될 수 있고 모든 섬이 발견을 기다리는 전설이 된다.
따뜻한 사람들, 환영의 문화. 세이셸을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경치만이 아니다. 바로 사람들이다. 따뜻하고 진실되며 자신들의 유산에 자부심을 가진 세이셸 사람들은 방문객을 두 팔뿐 아니라 진심으로 환영한다. 이곳에서 환대는 단순한 산업이 아닌 삶의 방식이다. 문화는 아프리카, 유럽, 아시아의 영향이 세대를 거쳐 이주와 회복력, 그리고 적응을 통해 엮여온 풍부한 혼합체다. 해변 마을에서 크롤 가정식을 함께 나누거나 현지인들과 활기찬 무티아 축제에 참여할 때 당신은 단순한 관광객이 아닌 가족처럼 느껴질 것이다. 대화는 밤늦게까지 이어지고 미소는 자연스럽게 번진다. 그리고 많은 이들이 이 섬들을 다시 찾게 되는 이유는 단지 더 많은 곳을 탐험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을 진심으로 환영해 주었던 그 사람들과 다시 연결되기 위해서다. 자연이 빚어낸 걸작, 손대지 않은 군도. 세이셸은 단 하나의 섬이 아니다. 백수억 개의 보석 같은 섬들이 흩어져 있는 하나의 별자리다. 일부는 잘 알려진 여행지지만 많은 섬들은 아직 사람이 살지 않으며 야생생물의 안식처이자 순수한 자연을 찾는 이들의 피난처로 남아있다. 이 섬들은 생태학적 타임캡슐이다. 희귀한 새들이 방해받지 않고 둥지를 틀고 바다거북은 해마다 다시 돌아와 알을 낳으며 해양 생태계는 옥빛 얕은 바다에서 생동감 있게 살아간다. 내륙 섬들의 화강암 바위는 바다 위에 조각상처럼 솟아있고 외곽의 산호섬들은 수평선 위 신기루처럼 떠있는 듯하다. 안개 낀 산길을 걷거나 배로만 접근 가능한 숨겨진 만을 발견하거나 인적 없는 해변에서 해가 지는 모습을 바라보는 그 순간마다 모든 장면이 영화 같다. 마치 동화 속 한 장면에 들어온 듯한 느낌이다. 이것이 바로 자연이 그려낸 걸작이며 녹색과 황금, 푸른색으로 대담하게 채색된 세이셸이다. 세이셸의 매력, 단순한 휴양지를 넘어서 많은 이들에게 세이셸은 해변 여행지로 시작된다. 엽서 속풍경처럼 보이는 부드러운 모래와 맑은 바다의 도피처. 하지만 조금만 더 깊이 들여다보면 이곳은 영혼을 지닌 장소임을 곧 알게 된다.
이 섬들은 이야기들로 겹겹이 쌓여 있다. 초기 정착민들과 도망친 노예들, 해적과 탐험가들, 문화적 융합과 환경 보호의 이야기들, 울창한 정글 속에 숨겨진 돌 유적지를 거닐어 보라. 세대를 거쳐 전해 내려온 민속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보라. 인도 상인들이 가져온 향신료의 풍미, 아프리카의 부엌에서 뿌리내린 레시피, 프랑스 식민 역사를 따라 흐르는 리듬을 맛보고 느껴보라. 이곳은 시간이 스스로를 접어 펼치는 곳이며 고대 신화가 현대와 만나는 장소다. 세이셸은 단순히 쉬러 오라고 초대하는 것이 아니다. 탐험하고 교감하고 변화되라고 부른다. 여기는 단순한 여행지가 아니라 살아 숨쉬는 경이의 세계이며 표면 너머로 들어가려는 이들을 기다리는 미지의 세계다. 독특한 야생 생물과 보존 노력. 세이셸은 단순한 열대 휴양지가 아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희귀하고 놀라운 생물들이 살아 숨쉬는 생명력 넘치는 보호구역이다. 손톱보다 작은 개구리부터 세이셸에서만 서식하는 신비로운 꼬리 덮개 박쥐에 이르기까지 이 섬들은 고립된 환경 속에서 독자적으로 진화한 생물 다양성을 품고 있다. 그러나 희귀함에는 책임이 따른다. 세이셸은 자국 생태계의 취약함을 인식하고 전 세계 보존의 선두주자가 되었다. 여러 해양공원과 자연보호구역 전역에 걸쳐 엄격한 환경보호 조치가 시행되고 있다. 지역 주민들과 과학자들은 손을 맞잡고 서식지를 보존하고 멸종 위기종을 다시 도입하며 산호초를 기후 변화로부터 보호하는 데 함께 힘쓰고 있다. 세이셸에서 자연은 단순히 감상의 대상이 아니라 보호의 대상이다. 해안 산책로를 걷는 한 걸음 한 걸음, 바닷속으로 뛰어드는 모든 잠수 하나하나가 더 큰 이야기의 일부가 된다. 미래 세대를 위해 이 야생의 낙원을 지켜내려는 노력의 이야기다. 고통에서 영광으로 변화된 유산. 오늘날 세이셸을 관통하는 활기찬 문화는 깊은 뿌리를 지니고 있으며 그 일부는 고통의 역사다. 수세기 전 식민 통치 아래 아프리카의 노예들이 이 섬들로 강제로 이송되어 혹독한 환경에서 노동을 하며 초기 경제를 일궈야 했다. 그러나 이 고통 속에서도 회복력과 정체성이라는 강력한 유산이 탄생했다. 시간이 흐르며 해방된 아프리카 공동체의 문화는 프랑스 식민지 주민들, 인도 상인들, 중국 이민자들, 아랍 항해자들의 문화와 섞이게 되었고 그들은 각각의 언어, 향신료, 신념, 전통을 이 땅에 남겼다. 그 결과는 단 하나뿐인 독특한 크롤 문화로 탄생했으며 이는 강인함과 창의성 그리고 공동체의 정신으로 정의된다. 오늘날 세이셸은 그러한 변화에 살아있는 증거다. 요리에 쓰이는 향신료부터 음악의 리듬까지 일상 속 모든 요소가 고통에서 조화로, 식민의 과거에서 문화적 자긍심으로 이어진 역사를 반영하고 있다. 안전하고 평화로우며 놀라울 정도로 접근하기 쉬운 곳. 멀리 떨어진 듯한 여행지임에도 불구하고 세이셸은 놀라울 만큼의 안전함과 평온함을 제공한다. 이곳은 지구상에서 몇 안 되는 장소 중 하나로 숲속을 거닐거나 맑은 바다에서 스노클링을 하거나 해질 무렵 해변을 산책할 때조차 걱정할 필요가 없다. 독사도 없고 말라리아 모기를 걱정할 필요도 없으며 얕고 잔잔한 석회는 위험한 상어도 없다. 범죄는 드물고 지역 문화는 상호 존중과 공동체 의식, 환경 보호를 중시한다. 평화와 웰빙, 치유의 시간을 원하는 여행자들에게는 이곳이 진정으로 안심하고 쉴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한다. 산길을 따라 하이킹을 하거나 조용한 만개에서 명상을 할 때조차 세이셸은 아름다움 그 이상 마음의 평화를 선사한다. 세이셸에 가는 방법과 이동 수단. 인도양 깊숙이 자리하고 있지만 세이셸은 생각보다 훨씬 쉽게 접근할 수 있다. 대부분의 여행객은 매섬에 위치한 세이셸 국제공항을 통해 입국하며 수도 빅토리아에서 가까운 곳에 있다. 라틴 아메리카나 스페인에서 오는 직항편은 없지만 두바이, 도하, 이스탄불과 같은 주요 허브를 경유하면 놀랍도록 편리하게 도착할 수 있다. 도착 후에는 섬들 간의 이동 자체가 하나의 모험이 된다. 매, 프랄랭, 라디그를 오가는 고속페리는 환상적인 바다 풍경을 선사한다. 더 먼 섬으로의 이동에는 단거리 국내선 항공편이 빠르고 효율적인 수단이다. 육상에서는 택시, 렌터카, 심지어 소수레나 자전거까지 모든 수단이 여행의 속도를 늦추고 그 순간을 온전히 즐기게 해준다.
세이셸을 알뜰하게 여행하는 팁. 고급 여행지로 알려진 세이셸이지만 예산을 아끼는 여행자들을 위한 숨은 보석들도 존재한다. 가족이 운영하는 게스트하우스는 따뜻하고 저렴하며 현지의 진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숙소를 제공한다. 크럴 테이크아웃 식당에서는 신선한 생선구이, 매콤한 커리, 열대과일 등 풍미 가득한 현지 음식을 고급 레스토랑 가격 없이 즐길 수 있다. 라디그 섬에서는 자전거로 탐험하는 것이 최고의 방법 중 하나다. 저렴하고 친환경적일 뿐 아니라 자동차가 갈 수 없는 해변과 마을까지 접근할 수 있다. 숙소와 항공권을 미리 예약하면 특히 비수기에는 훨씬 좋은 가격에 이용할 수 있다. 세이셸은 천국을 경험하는 데 있어 큰 돈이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증명한다. 현명하게 여행하면 충분하다. 알뜰한 모험과 공공명소들. 세이셸에서는 가장 잊을 수 없는 경험들이 무료이거나 단 몇 루피로 가능하다. 대부분의 해변이 일반에 개방되어 있어 안스 라지오나, 안스 수르스, 다르장 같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해변에서도 한 푼도 내지 않고 여유를 즐길 수 있다. 국립공원과 해양보호구역은 소액의 입장료만 받고도 극적인 풍경, 희귀 야생동물, 하이킹이나 조류 관찰에 적합한 멋진 트레일을 선사한다. 해변에서 스노클링을 하거나 맹그로브 숲을 카약으로 탐험하거나 야자수 아래에서 피크닉을 즐기는 일도 가이드나 고급 패키지 없이 충분히 가능하다. 이곳은 모험과 진정성이 함께하는 여행지다. 진짜 부는 당신이 지출한 금액이 아니라 모은 추억 속에 담겨 있다. 영혼을 울리는 여행지. 세이셸에는 여행이 끝난 후에도 마음속에 오래 남는 무언가가 있다. 어쩌면 파도 소리의 리듬일 수도 있고 시간이 천천히 흐르는 듯한 느낌일 수도 있으며 사람과 자연이 조화를 이루는 그 분위기 때문일지도 모른다. 이곳은 단순한 휴양지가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 말을 거는 장소다. 누군가에게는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자아와 다시 연결되는 치유의 공간이 되고 또 다른 이들에게는 발견과 새로운 우정, 손대지 않은 아름다움 속에서 경이로움을 느끼게 해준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곳은 씨앗을 심는다. 좀 더 단순하게, 의식적으로 온전히 살아가라는 초대이다. 세이셸은 단순히 보고 듣는 곳이 아니다. 진심으로 느끼는 곳이다. 그리고 이곳을 경험한 사람들은 발자국이 모래에서 사라진 뒤에도 세이셸의 일부를 마음속에 간직한 채 떠나간다. 세이셸에서의 아름다움은 단순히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온몸으로 느끼는 것이다. 만약 이번 여정이 당신의 마음속에 어떤 감동을 남겼다면 다음 여행의 길은 어디로 향할까요? 구독을 잊지 마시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에는 지구의 어느 곳을 함께 탐험하면 좋을까요?